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지갑에서 인증서를 재발급할 때 인증 오류가 나는 문제 해결해 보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을 실행을 해서 현재 인증서 상태와 인증 오류 메시지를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인증 오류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확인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증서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인증서 홈에 보면 카카오 인증서가 회색으로 표시가 되어져 있어서 사용할 수 없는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료된 인증서는 사용할 수 없으므로 인증서 재발급 신청을 수행하게 됩니다. 재발급 신청 시 인증 오류 메시지가 발생합니다. 오류 메시지를 보면 사용 중인 기기는 카카오 인증서 발급이 지원되지 않아 지갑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하지만 현재 기기로 이미 인증서를 정상적으로 사용을 했었습니다. 인증 오류로 더 이상 진행을 할 수 없으므로 인증서 재발급 단계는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결하는 방법은 스마트폰을 재부팅을 한 후에 다시 재발급 받으면 됩니다. 인증서 재발급 받는 방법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둔 링크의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지갑에 인증서 재발급 시 발생한 인증 오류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